벌써부터 <laughs> 손님인데.
네.
진짜. 대표님, 대기팀이 이게 열 팀인 건가요?
네, 열 팀 지금 더 늘어날 거예요 아마.
대표님, 간단하게 소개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완미족발 본점 본점을 맡고 있는 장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사업하실 때 망해본 적 있으세요?
망해본 적, 망한 것도 전에 뭐 많았죠. 업을 하다가 망한 적도 많았고, 제일 중요한 거 망한 거는 제 인생을 망했다고 생각했을 때가 이제 전세 사기 맞았을 때.
네. 지금 족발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계신 거죠?
네, 그렇죠.
지금 몇 개 정도 나가 있나요, 대표님?
지금 매장은 백이십 개 나가 있어요.
지금 약간 탄탄대로이신 것 같네요.
아, 아직 더 해야죠, 열심히.
혹시 과거에 어떤 일들을 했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 과거는 회사도 영업도 했었고 전문점도 했었고 이자카야도 했었고 많이 했었죠. 에스브이 슈퍼바이저로 일도 일 년 넘게 했었어요.
네. 어, 기본적으로 다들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런 경험들이 모여서 좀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전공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중졸이에요. 중졸이었고 검정고시를 군대에서 땄어요.
그러면 본인의 브랜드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있, 있나요?
아, 족발이라는 걸 하게 된 계기 말씀해 주신 거죠?
네. 네.
친구랑 이제 제가 어려울 때 돈 없고 힘들 때 친구랑 소주 한 잔 먹을 때 족발에다 좀 많이 먹었긴 했는데 그때는 뭐 시장 족발을 많이 먹었어요.
네.
좀 소주 한 잔 먹으면서 했던 게 제 기억에 남았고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또.
근데 대다수 이제 성장하시는 대표님들이 그런 한번 힘든 경험이 항상 다 있더라고요.
네.
뭐 그거 말고도 있으시겠지만, 근데 그럴 때 어떻게 좀 극복을 했던 것 같으세요?
네. 일 년 내내 술만 먹었던 것 같긴 해요. 너무 이제 제 잘못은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지해서 당한 걸 수도 있겠지만 당하고 나니까 이제 회사도 잘렸어요. 불량자가 되고 다음 달에 바로 그 날이었어요. 권고사직 받아가지고 퇴사를 했는데 일자리도 잘렸고 카드도 다 정지되고 가진 거 뭐 통장도 압류당하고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제 시중에.
음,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 년 전에 친구가 도와줘가지고 투자를 해줘서 이 족발집을 하게 된 건데 족발집도 처음부터 잘 된 게 아니에요. 코로나 시기가 한참 있었고 시간 제한 있을 때라 처음에 뭐 삼, 삼천오백 이렇게 팔다가 차근차근 천만 원씩 계속 올렸어요.
됐죠.
급하게 갈 생각도 없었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코로나가 심했기 때문에.
네.
그래도 이제 저희가 매장이 스물다섯 평인데 테이블이 여섯 개만 놨어요.
어.
어차피 안 올 거 아니까.
아, 일부러 넓게.
일부러 그냥 널찍하게 드시고 아홉 개 테이블인데 비면 또 너무 횡할 것 같아가지고 세, 여섯 개만 놓고 장사를 했거든요. 근데 또 그게 운이 좋게 좀 잘 맞아졌어요. 여섯 테이블만 있으니까 웨이팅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코로나 시기에 웨이팅 걸리는 곳이 되는군요.
예, 그 여섯 개밖에 안 되니까.
그렇죠.
그게 웨이팅 있으니까 이게 자동 홍보 효과가 또 되고.
맞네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 집은 뭔데 이렇게 장사가 잘 돼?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웨이팅 생기고 지금도 이제 계속 웨이팅이 있는 매장이 된 거죠.
어떤 계기나 또는 인생에 딱 큰 전환점 같은 게 좀 있었을까요?
일단 저를 믿고 와준 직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힘들게 일하면서도 족발집에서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일을 하면서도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족발집을 창업하고 싶었던 이유는? 창업이라는 건 저는 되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도전하기 어려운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돈 뒤가 없었어요. <laughs> 족발이라는 것도 제가 꼭 잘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었고, 그리고 이거 아니면 어차피 뒤로 갈 데가 없었어요. 족발이라는 거는 제가 또 잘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시작을 한 건데 처음부터 뭐 녹록진 않았죠 사실.
지금 몇 개인 거죠?
지금 매장은 직영은 하나고요. 가맹점은 백이십 개 정도 돼요.
백이십. 대표님 이제 어디에 가고 있나요?
지금은 이제 저희 교육장 가고 있어요. 교육장 이제 매장 상태나 이런 거 관리하려고 지금 한번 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오늘도 교육이 있나요?
오늘도 이제 서울에 하나 이제 지점 나갔는데 거기 교육 지금 받고 계세요.
교육장에서는 보통 뭘 하나요? 음식 조리 이런 것도 하는 거예요?
준비하는 방법, 이제 포장하는 방법, 배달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요. 왜 저희 이제 직원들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뉴 개발 알앤디를 하고 있어요.
음. 여기가 교육장인가요?
네, 여기가 교육장이에요. 교육장이고 점주님들 이제 교육 받고 계신 거고, 족발 삶는 곳, 이제 족발 써는 곳, 여기가 족발 나오는 거. 삶고 한 번 더 삶죠. 이제 매장의 상태, 위생 상태나 이런 거 좀 점검하려고 왔고요. 점주님도 교육 받고 계셔가지고 본점으로 가볼까요?
네.
논현동에 있고요. 시작한 지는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에 오픈을 했었어요. 현재 한 매출 한 일억 이천 정도?
이게 매장인가요?
완미족발 논현 본점이
아, 진짜. 지금 여기가 몇 평이라고 하셨죠?
여기가 이십오 평 정도 될 거예요.
이십 분 몇 개 정도 되나요?
지금 아홉 개 이렇게 되고 하나 빼고 꽉 찬 거죠. 지금이 시간이 십칠 분.
다섯 시 십칠 분이네요.
예, 이따가 웨이팅이 한 이십 팀에서 삼십 팀 정도 만족하고.
완미족발의 약간 장점이나 어떤 게 좀 시그니처 메뉴가 또 따로 있나요?
시그니처는 이제 항상 누구보다 푸짐하게 누구보다 더 맛있게 곁들임이 많은 족발을 만들자라는 걸 만들었는데, 사진의 비주얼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사진을 많이 찍으시고, 그거를 이제 업로드를 인스타 같은 데 업로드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좀 많이 유명해졌죠.
음.
음. 그런 게 좀 잘 통했어요. 사실 맛도 맛이지만 요즘에는 마케팅이, 마케팅을 어떻게 하냐, 어떻게 잘하냐가 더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이제는. 이젠 저희 사무실, 사무실 삼 층이.
사무실 어딘가요? 아,
여기 사무실은 이제 작년 시월에 개업을 했어요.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본사다 보니까 사무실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게 됐죠.
아.
쓰니까 확실히 업무 효율이 너무 좋아요.
주로 사무실에서는 어떤 일 하세요?
저는 이제 사무실에서 가맹점들 이제 모니터링도 하고요. 이라는 게 블로그 올라온 거거나 네이버 리뷰 같은 거, 배달의 민족에 있는 리뷰 같은 거, 그 모니터링도 하고 기획도 하고요. 직원들한테 이제 업무 지시 내릴 내용 같은 거 정리해서 보내주고요, 카톡으로.
음.
그런 거 많이 하고 이제 상권 조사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아, 지금 있는 지점들 위치인가요?
예, 지점들 이렇게 위치가 있고, 저희가 보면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아,
저희는 이렇게 가까이 붙이질 않거든요. 저희가 주소가 이제 저희 직원이 상권 조사 해달라고 주소를 보내면은 이렇게 정확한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저희 직원이 다 뽑아주기도 하고요. 그 외의 거는 제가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봐야 하는 상권은 제가 좋아하는 상권이나 여태까지 데이터가 있잖아요. 매출이 잘 나오는 매장들 특성이 있어요. 매장 위치나 이런 거를 좀 파악해가지고 저희 점포 개발한테 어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 자리보다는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다. 상권도 중요한데 상가 위치도 중요하잖아요. 상가 위치도 먹자 안쪽으로 들어가냐, 외곽으로 빠져도 괜찮은 자리가 있냐, 뭐 이런 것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거 좀 제가 직원한테 설명도 해주고 이렇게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걸 많이 하고 있죠.
보통 주로 좋아하는 상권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 따로 잘 보는 상권이나?
저는 상권 중에 제일 좋아하는 상권은 박스권이 있는 게 좋아요. 항아리 상권인데 아파트들이 둘러싸져 있고 가운데 상가촌이 이루어지는 곳은 꼭 그 십자가에 있는 메인에 안 들어가더라도 외곽에 빠져도 장사가 잘 되거든요.
음, 음.
왜냐면 그 안에서 다 몰리기 때문에. 근데 큰 먹자는 메인 쪽 안 들어가면 좀 많이 힘들죠. 왜냐면 월세도 비싸죠, 권리금도 비싸니까. 그런데 좀 피한 편이에요.
대기, 대기팀이 이게 열 팀인 건가요?
네, 열 팀 지금 더 늘어날 거예요 아마. 지금 아직 초저녁이라 지금 이제 퇴근하고 오시는 중이라 비 오네요.
대표님 오늘 인터뷰 하셨는데 오늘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혹시 있을까요?
저는 잘난 사람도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나쁘게 들릴 수 있는 분도 들리겠지만 저의 진심을 담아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거를 좀 안 좋게 듣는 사람도 있겠지만 좋게 듣는 분들도 다 잘 되라고 말씀드린 거고, 제가 이렇게 성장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좀 좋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네.